이번 정류소는 대인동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대신시장입니다.
알배기 배추 판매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알배기 배추, 자, 1480원. 자, 알배기 배추가 이래요. 아,
원초적인 식단이다, 뭔가.
우와.
건더기 돌려야 돼?
안 돼.
음. <laughs> 왔어요. 반겨주러. 오늘은 이렇게 먹고 이따 운동을 할 거예요. 요즘 건강하지 않은 식단. 왜 이렇게 맛있어?
가장 친한 친구와 먼 곳으로 죽을 거. 전혀 모르셨. 근데 고생정리는 어떻게 하셨어요? 뒤에 죽을 거 지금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
찾을 수 없는 곳으로 도망간다면.
그러려고.
지하 1층입니다.
운동하고 왔어. 아유, 맨들맨들해. 이 부드러움을 다 알리고 싶네. 어찌 이렇게 맨들맨들하지?
바지 깨끗한가?
몰라. 동동이 검토해. 어떤 거 같아? 무슨 냄새 나는 거 같아? 열어봐도 괜찮겠어?
급.
왜 이렇게 왕발 같냐, 그치?
짠, 다시 풀린 보메로. 남편은 275. 원래 270 신는데 우먼스라서 75를 샀대요. 똑같은 건 240. 편한 운동화로. 작을까? 안 작을 것 같은데? 괜찮은 것 같아. 42.
안 큰가?
이건 왕발 안 같아?
응.
이게 원래 뉴발.
이렇게 썩었어.
아니 원래 약간 이런 느낌이라니까. 너무 솔직히 비슷하잖아. 근데 사이즈 차이 봐봐. 이게 진짜 더 커 보이지 훨씬.
응.
고민이로다. 이거를 교환을 할지 이대로 신을지. 그 전에 뉴발은 그냥 다른 거 샀었잖아.
응.
색깔만 비슷하지.
야, 이거 다 먹어버리면 좋다.
냉동 피자 먹고 난 이만큼, 남편이 이만큼. 짱잼.
그게 물어보기 좀 어려워서. 박 대리한테 그러는 거지? 네.
오이, 귀여워.
왜 나랑 마주보고 앉아? 나 근데 안 보여. 너 나 마주보고 있어.
정확하게 독대하고 있어 지금.
2차. 너무 춥다. 여기 자고 있나 봐. 여기 아가 있어요. 응? 아이! <laughs> 뭐야? <laughs> 왜? 뭐야? 깨지도 않고 소파에서 계속 자고 있었어, 애기. 오구, 이렇게 애기. 왜 일어났어? 더 자지. 어이구. 오이?
오잉?
좋아하는데 그냥 안 먹으려고 하는 편?
아, 최대한.
중식도 좋아하는데.
왜 이렇게 빨리 나왔어?
호연이가 일찍 보내줬지.
110불이나 하네. 너무 비싸다. 110불이야, 쌍. 다 내가 싫어하는 것들이다. 응. 저기 쥐파씨랑 여기 이거 여기 있네. 먹는 애들이.
할 거야?
칵테일 소스.
더해?
됐어. 랍스터랑 전복이 근데 뭐야? 아, 이거구나.
맛있겠다. 샐러드 좀 이것도 좀 먹고 할까?
이거는 여기 있는 거 먹어 안 먹어? 안 먹어? 여기
식감 진짜 오독오독해.
여기. 근데 집게보다 그
이것도.
두 번째.
아?
두 번째.
물티슈는 혹시 얘기 안 돼?
너는 근데 왜 갈비를 두 개나 달라 했어?
되게 맛있다 그래서 <laughs> 안 주더라.
아니, 랍스터 먹으라며.
갈비 맛있대 여기. 이거 안 여기 샐러드 이건 고수들었더라.
고수?
딱 주는데 저게 뭐야? 이 정도에 랍스터가 <laughs>
<laughs> 너 건 좀 커 보이는데, 이거.
내 건 그나마 양호했고 그 사람 거는 여기에 이 반 쪼가리가 없어. 그럴 거야.
연어가 좀 괜찮은 것 같다.
참치 한번 먹어봐봐. 참치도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.
싸구려 맛은 아니야.
내게 먼저 오냐? <laughs> 차별이다. 망고를 너무 배부르기 전에 하나씩 먹어볼까?
이거 다음 턴에 망고 한번 먹어볼게.
근데 배부르게 먹으면 또 맛이 없게 느껴질 수도 있어. 맛있어. 근데 아예 안 먹었네.
응? 또 먹었어. 움직여. <laughs> 우리 옛날에 여기서 같이 사진 찍었는데, 그치? 가자, 다시 들어가자. 마지막으로. 잠깐 쉬는 타임.
포크에서 너무 여러 음식 맛이 나서 맛이 안 나.
응.
왜 마지막에? 망고 망고 케이크 망고.
아.
왜 이러는 거야?
아.
표정이 왜 그래?
충동 구매하게 됐어. 아이, 고맙습니다. 아이, 있나? 안녕하세요. 대파 좀 사. 안녕하세요.
누가 참.
넌 지금 얼굴이 반으로 갈렸다.
미친 거 아니야?
목놀림 좀 가벼워 보이지 않아?
어, 솜털 같아 보인다.
영원식당. 완전 옛날 느낌이다, 그치? 거기가 엄청 아담.
약간 그 깔리고 약간 펜스는 아닌데 약간 그
수제비, 된장, 수제비.
그걸 쉬는 순간 지금 뭐 슈퍼
언제 또 연기가
친구하고 친구가 문제는
김가루 좀 풀어, 여보.
애들 청소 못 시키네? 못 시킨대.
왜?
우리 때는 우리 때 초등학교 때 알잖아. 무조건 했지. 창들 그냥 매달려서
그리고 막 먼지 같은 거 흘리면은 그냥
맛있지? 내 반응 가짜 아니지?
그런
바로 닦고 막 이런 애들이 아니잖아.
다 기본적으로 청소 선생님들이 하고 다 할 수 있더라.
맛있지? 청김치.
그래서 업체 쓴다고
지금은 감자가 크고 이게 퍼져 해가지고 그래 못 해도 해가지고 그거 야 그거 해가지고.
나는 과자나 까먹고.
너 또 마스크 아래 흘렸더라?
어디에?
저 밑에 아래.
아휴, 이놈의 돼지 파티 언제 끝나나 몰라. 지겨워.
맛있다.
아, 이미 여기에 물 들었어.
아, 진짜 같이 뭐 볼 거 없는 게.
너 환승연애나 저번에
SNS 볼래?
들어봐라.
뭐야? 부부끼리 이런 거 왜 봐?
보지 마. 아, 드라마 안 봐. 꽃청춘 같은 거나 보자.
싫어. 아! 런닝맨 보던가.
야, 이거 봐.
런닝맨?
응.
이거 왜 이래? 어우 씨.
하정이 짧은 것은
아, 똥꼬가 나는 것마다.
금은보화가
왜 그래, 정동아.
그리고 이제
어떻게 하고 싶은데.
것을 가지고.